규슈 유후인에 몇 안되는 오성급 료칸, yufuin 산소 와레모쿠 리뷰. 오성급 료칸은 그 아래 성급과 많이 다를까? 유후인은 젊은이들에게 특히 많이 알려진 일본의 유명한 온천 지역입니다. 유후인의 료칸은 대부분이 삼성급 이하이며 숙소 자체 욕탕이 있는 경우도 많으나 대부분 작은 욕조가 숙소 내부에 있거나 아니면 료칸 손님들과 같이 사용하는 대중탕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석식과 조식을 제공하는 곳이 많으나 뷔페식이거나 아니면 특정 식당으로 이동해서 제공해주는 카이세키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 유후인의 료칸을 검색하다 세 곳의 오성급 료칸을 발견하였으며 그중 하나인 yufuin 산소 와레모쿠 료칸을 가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곳은 yufuin 시내로부터 차로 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산등성에 있으며 주변에 일본의 그 흔한 편의점조차 없는 외진 곳입니다. 이 차선을 따라 yufuin 외곽을 올라가다 보면 좁은 산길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뭐 이런 데에 오성급 료칸이 있나 싶었고 료칸 이름이 적혀있지 않아 혼란스러워 여기 료칸이 몇 개가 모여있는 곳인가 착각하였습니다. 계속 올라가니 길도 막힌 것 같고 이상해서 올라온 곳을 다시 내려가니 차가 올라가는 것을 보고 나온 여러 종업원들이 우릴 반겼습니다. 지나온 곳이 산소 와레모쿠 로비였던 것입니다. 여기는 손님마다 각각 독채를 주는 곳이었고 우리 숙소는 위쪽에 있는 곳이라 바로 올라가서 주차하라고 해서 그렇게 했고 주차장에 담당자가 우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숙소 책임자랑 서빙하는 분이 우리를 안내했고 숙소에 대한 여러 설명을 듣고 이후에 석식과 조식 시간을 확인하였습니다.
아.
숙소 책임자가 우리가 한국인이라고 하니 자기도 한국 포항에 있는 대학에 다녔다며 아주 반가워했습니다. 친절한 설명을 듣고 짐을 풀고 천천히 숙소 내부를 확인했는데 역시 오성급 료칸이 확실히 다른 게 깨끗하고 크고 조용하며 운치가 넘치는 유후인을 내려다보는 전경이 감동적이었습니다. 특히 야외 노천탕은 다른 여러 곳의 료칸 중 가장 크고 인상적이고 좋았습니다. 밤에 나갈 일이 없으니 숙소에 있는 동안 수시로 야외 노천탕을 즐겼습니다.
시간이 또 갑자기 또 그쳤네.
이거는
음.
카이세키 석식은 일본식 가정식인데 직접 숙소로 음식을 하나씩 가져와 서빙해주며 코스식으로 거의 두 시간 동안 다양한 일식 요리를 맛볼 수 있었으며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음날 아침 조식도 가벼운 듯 아닌 듯 와이프가 좋아하는 스타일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일본 료칸을 여러 곳을 다녀봤지만 이곳의 장점은 독채의 야외 노천탕이 크고 조용하고 전경이 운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 단점이라면 외진 곳이라 저녁에 주변을 걸어 다닐 만한 곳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습니다. 주변에 편의점이라도 있으면 뭐라도 사서 밤에 야식 먹는 재미도 있을 건데 말이죠. 석식을 먹을 때 술도 시켜 먹을 수 있어 몇 잔 먹었더니 운전을 삼가해야 해서 멀리 있는 편의점까지 차로 다녀오지 못했기 때문이긴 합니다. 대부분의 일본 료칸이야 어지간하면 깔끔하고 식사도 좋고 접대도 좋지만 유후인에서 차분하고 조용하고 운치 있는 시간을 보내고 특히 멋진 야외 노천탕이 있는 료칸을 원하신다면 이곳 yufuin 산소 와레모쿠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